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탈 슬랩 이지선 다 했음? 아니요, 없습니다. 몇 개까지 받아보심? 회장, 하루에 한 400개 정도 받아봤어. 그게 최고, 그게 가장 많이 받아볼 때, 하루에. 판매기인데? 야, 판매기 하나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버닝 큐브, 플로로스톤 교환권. 아, 아까 플로 괜히 했어, 저번에. 아, 플로 모아둘걸. 아. 에이. 안 떴어. 어? 어? 야, 비싸지 않냐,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비싸지 않냐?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어? 기분 좋은데. 잠깐만. 야, 잠깐만. 더 피닉스 어딨냐? 아, 이럴 때 더 피닉스가 안 나오냐, 어딨어. 잠깐만. 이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럴 때 더 피닉스가 안 보이냐? 잠깐만요. 오라. 오. 아! 요시, 요시! 요시! 케이득씨! 요! 요시, 요시! <laughs> 야, 스타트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출발 여러분 굉장히 좋거든요. 어? 잠깐만. 야, 되팔기. 아, 되팔기가 안 되고 거래는 가능하구나. 아, 깜짝 놀랐네. 거래는 가능하고 되팔기가 안 된다고. 깜짝아, 이씨. 네, 율롱님 스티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율롱님 스티커 2개 감사합니다. 아, 서포터 가입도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경태 이거 하나 뽑았다. 이거 1억이야. 이거 오라. 이거 1억이야. 하! 근데 여러분들, 잠깐만, 일단 히어로들 잠깐만요. 근데 저 오라가 얼마냐면, 야, 왜 이렇게 싸졌어? 야, 잠깐, 왜 이렇게 싸졌어? 아까 1억이었잖아. 야, 잠깐만, 아까 1억 아니었냐? 아, 아까 1억이었잖아. 왜 이렇게 떨어졌어, 가격이?
망했네.
아니, 미친, 씨발, 새끼, 씨발. 야, 뭐 줄 것도 없는데? 아, 뭐 줄 것도 없는데. 아, 뭐 드리지? 일단은 제가 나중에 돈으로 드릴게요, 히어론슬님. 예, 일단 제가 나중에 제가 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제가 나중에 돈 드리도록 하고, 일단 이거 먼저 팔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이걸 팔고 제가 나중에 돈으로 드릴게요, 제가. 예, 일단, 예, 제가 나중에 돈으로 드릴게요. 킹크 다시 초콜릿이 없어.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 꼭. 네.